아니면은 계속 문제지.
너 그걸 꼈었어? 아니, 안 끼지 않았나?
안 됐을까? 안 됐어.
안 꼈었어. 오.
어때 구도가 좀 <clears throat> 눈이 너무 많이 보이지 않아?
각도를 아니면 좀 이렇게
아예 앞으로 빼야 되지 않아? 좀 확대할까 아니면?
어렵다.
어렵다.
이게 좀 뒤로 놓으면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얘를 좀
진짜 무리 한번 해봐.
됐어? 어때?
저기서 찍는 거.
좀 낫다, 좀 낫다.
좀 나? 어, 낫다. 아,
수평만 맞아.
<laughs> 이게 이렇게 돼, 이상하게 돼. <laughs>
아니 이게 뭔가 너 낀 게 약간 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덤앤더머 녹화 다 되고 있어.
베타 매트.
맞지 않아 이제?
<laughs>
좀 <laughs> 근데 왼쪽 윙 가면 눈이 더 많이 보여.
어. 아니야? 화면이 어두운 거지 지금? 헷갈리네. 어우, 맛있다.
오, 나이스 킥.
진짜 좋아.
장도 슬래브네.
나이스.
오, 뭐야?
오.
아이고, 오야.
누가?
승원대
지훈이 형이야?
원정이 아니야? 19번?
아, 맞아.
완전
오.
너 가린다.
승원이 최근 득점이 언제야?
최근에 자체전.
자체전.
아, 지난주야?
자체전인데 엄청 많이 넣었어.
아, 그래? 약간 폼이 죽은 건지.
응. 최근 폼이 썩 전성기급보단 아니지만 그래도 잘하지.
저 기훈이 형의 축구 바지, 축구 패션 이론에 의하면은 축구 존나 잘하거나 존나 못하는 반바지인데 저. <laughs>
약간 저 반바지 약간 그거 아니야?
농구 바지.
농구하는 농구 반바지 아니야?
어. 그 스트리트 농구. <laughs>
존나 마음에 안 드는데 구도가 이거?
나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 저기 올라가서 찍는 거밖에 없어.
아니 여기서 찍을까? 다 세우고?
지금 잘 안 보여.
사선이야.
거의 이제
아니 열로 올까?
응, 아예 앞으로 가자.
아, 열로. 미끄럽다.
아예 현장 직캠 바이브로.
응.
오늘 형빈이 골 넣을 것 같아서 찍어야 돼. 형빈이 이럴 때 골 넣잖아. 너 항상 넣잖아.
괜찮네. 아, 이게 훨씬 낫다. 어? 제발 맞네?
어, 왔구나.
태진이가 오라 해.
뭐야, 왜 안 왔어 근데? 왜 안 올라 했어?
<laughs> 너 도운하겠다.
아, 몇 시까지? 6시까지. 홍기는 오늘 축구 한 탕에 테니스 한 탕 들어오는데?
아, 진짜. 난 내일 출근 안 해.
청춘이다, 청춘.
난 내일 자.
청춘이 아니라 그냥 백수였다.
그냥 백수임. 나 벌써 바로 반차 쓰고 청춘 사실 저점 맞췄어.
아, 반차 썼다고 돈 때문에?
어.
아니 축구 아니 축구하고 출근하고.
진짜로? 아, 회사 휴가 남았어?
아니 그 정도 아니잖아 너 아직 축구.
여자친구 하루 남아서
그 정도 아닌데?
힘들어 힘들어. 너도 자면 되네. 너도 나 존나 잘 거야.
그렇네. 얘가 더 난데?
<laughs> 넌 돈 받고 쉬네.
야, 내가 최악인데?
그러니까.
<laughs>
아,
오. 잘해?
잘해.
여기 근데 항상 상태 이상.
근데 우리 용병들 여기 옛날에 싸우던 데 아니야?
하남은 항상 잘해.
여기 싸움.
구장은 그런 구장이었지.
구장 상태는 좋아.
근데 상대가 그런지 모르겠어.
아, 오늘 멤버 괜찮네.
유난히 같은 무게는
유난히일걸?
상대?
우리 유난히 있잖아.
지난해 왔어. 쌤백 아닌가? 뭐야 어디 갔어 지난해? 저기 있네? 아 갔다. 쌤백이야 쌤백. 남양주 안 갔으면 너네 되게 일찍 왔겠는데?
우리 45분이었지.
우리 남양주에 45분에 갔어. 그냥 라이드 했지, 라이드. 좀 조급한 라이드.
오우.
오, 골이다.
어?
누구야, 누구야? 오, 나이스. 아. 풀었어. 시간 틀려 있긴 해.
모노폴리 풀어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 축구장에?
그건 별로 없어.
몸에 미치는
우재야?
오지 않았어.
저 옷, 우재 옷이야.
그짝 계약이겠지?
어, 걔네 진짜 하는 거.
황금발?
아, 그러니?
오. 오.
어, 우리 많은데?
재범이 재범이 갑자기 급 방송이야.
반차 썼대.
이거 올라와. 진짜로? 너 반차 안 써?
반차 안 쓴 거
올라왔어?
응.
화요일날
안타 쓰고 올라와 서울?
뭐의 크리스마스?
여자친구.
컨텐츠.
여자친구 원주 가가지고 왔어. 서울에서.
호영 너는?
뭐?
크리스마스 컨텐츠 뭐?
크리스마스 컨텐츠? 여자친구 대전 내려와. <laughs>
다들 뭐
정말
헤딩 하나 했는데?
맛있어.
공재 너는 크리스마스 컨텐츠 뭐야?
출근.
뽀찌 받았지.
출근?
집에서.
어.
술랍하면서 하나 이렇게 뽀찌한 거 아니야?
그 씨발 코디. 재원 너의 크리스마스 컨텐츠 뭐야?
저는 크리스마스로 챙기지 않아.
그런 가족끼리 그런 거 챙기는 거 아니야?
결혼 기념일 생일. 뭐 부처님 오신 날 뭐 해? 막 명동 가고 트리 만들고 안 하잖아.
어.
저희가? <laughs> 그럼 미안.
부처님 오셨으면 뭐 밥이라도 하나 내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예수님 오신 날 그 정도 되는 거. 저런 미안.
공휴일이잖아, 공휴일이. 그치? 아, 오, 여자친구인 티야?
어.
이렇게? 아,
잡고 여기 왔으면 좋아. 어? 오히려?
어?
되나?
야, 유원정이야 이거?
왼발.
아이고, 까비.
혹시 모는 게 왼발이다.
욕심이 좋았다.
너는 한 번 졌잖아.
네.
황희찬.
근데 요즘 몇 대 몇이야 지금? 몇 살 많아가지고.
0대0.
시작하고
너 법조 주머니 채우고 있구나 지금.
공부 주머니 상승. 근데 30을 목전에 두니
운동하면 찌지 않냐?
안 빠져.
그치?
진짜 뭐 목에 피만 날 정도로 뛰어야 빠지는 것 같아.
아니 진짜 뭐 먹을 걸 관리를 해야 돼.
술만 안 먹어도 맞아.
그치?
마셔.
아니 그러니까 보통 운동할 여력이 있으면 술 마실 여력도 있어. <laughs> 같이 볼까?
좋은데?
어?
와우, 뭐야, 고글.
괜찮은 곡을 <laughs>
내가 본 고글 중에 최고였어.
아, 근데 왜 이렇게 넘치냐?
홍보한다고.
근데 왜 초청해 준 거지 우리?
형이 근데 테니스 양손으로 쳐? 무슨 손?
백만.
무슨 손으로 쳐? 아, 왼손잡이일 수도 있지.
<laughs> 양손이면 그것도 웃기겠다. <laughs> 왼
점수 같은 데 많을 거 아니야.
선수들 양손 많아.
아니 한 대회 도중에?
어, 그러네. 오, 포핸드로.
웃기겠네.
8회. 난 20분이라는 게 충분히 충격 먹었거든. 근데 물론 이게 20분만 쳐도 충분히 힘들어. 0.5초에 한 번씩 쳐가지고.
머신.
아니.
시간. 그 끊기는 시간 치면 15분.
아니, 끊으면
아크로리버 골프 동아리 이름 뭐였지?
아크로리 버디.
아크로리버디.
근데 그걸 안 하는 게 계좌이체로 하는 거야.
예.
아, 좀 어이가 없어.
아크로 텐이 뭐 저동이네.
이명은 이절차.
아크로 리시버.
<laughs> 아크로
아크로 리시버.
아니 그냥
<laughs>
그냥 헷갈릴 것 같은데.
아크로 리시버.
<laughs> 아 오늘 아크로 리시버 하는 날인지 리버 하는 날인지 헷갈려가지고 <laughs> 테니스장으로 가겠네.
아크로 리시버디. <laughs> 아니 그냥 아크로 리버도 헷갈리는데.
<laughs> 여기 마지막인가 보다. 이거 정리 좋구나.
끝냈어?
테니스.